안녕하세요. 현명이는요? 아, 와, 이제 완전히 파래졌네요. 와, 대박이다.
몇 개 가서 이렇게 심어놓으면 너무 이쁠 텐데.
아, 이걸 바꿨구나. 방식을 이렇게 편리하게 바꿨네. 이렇게 해서 올려놓으면, 음, 이렇게 밀 수 있고, 다음에 하면 이렇게. 음, 괜찮아. 에이, 귀여워. <laughs> 그래, 알겠어, 알겠어. <laughs> 너도 나오고 싶어서 짖은 거지? 에이, 귀여워. 자. 와, 여기는 꽃이 완전히 다 펴버렸네, 이제. 와.
아, 나도 튤립 너무 좋아.
내가 그래.
길에 핀 거 보면.
우와.
응, 내가, 내가 그래서 내가 훔치고 싶은 게 두 가지 있었거든.
응. 응.
애들 키울 때 딸내미 하나. <laughs>
<laughs>
우와.
그래도 훔쳐올 수 있는 물건이면은 내가 훔쳤겠는데 훔칠 수 없는 물건이라서. <laughs> 어머니 좋아하시겠네요.
어, 왜 깜짝이야.
<laughs> 여기 구경 전부 다 했어, 방금.
아, 그래?
네, 일단은 친구가 <laughs> 너무 바빠가지고 손님들이 계속 오고 있어가지고 제가 말을 지금 조금 걸려고 해도 좀 피해 줄 것 같아서 일단은 좀 기다려야 할 것 같고요. 일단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요거예요, 연못이. 네, 그래서 여기 중앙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흙을 좀 남겨놓았고, 뭐 배수시설은 제가 봤을 땐 없는 것 같은데 그것도 이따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고, <laughs> 이렇게 테이블도 통나무로 만들어 놓고 또 이렇게 분수도 설치를 해 놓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무도 이렇게 그대로 살려놓은 것 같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다리도 직접 만들어 가지고 설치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손님들 좀 정리가 되면 어, 그때 다시 한번 좀 자세한 거는 물어보도록 할게요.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제 친구 농장인데요. 어, 영상에도 몇 번 소개를 해드리긴 했는데, 어, 진짜 이렇게 그냥, 어, 그냥 놀러 오신다는 생각으로 와가지고 또 이렇게 꽃도 구경하고 또 마음에 드시는 꽃 있으면, 여기가 되게 저렴한 편이래요, 꽃 가격이. 어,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막 진짜로 왜 이렇게 싸게 팔아요? 막 이렇게 말할 정도로 싸게 파니까 여기 와가지고 어, 구경도 하시고, 어, 구매하시고 싶으시면 구매를 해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뭐 데이트하러 오셔도 되고 꽃 구경하러 오셔도 되고.
이것도 가을까지 가지.
이거는 사계절 내내 가죠. 대신에 실내로 들이셔야 돼요. 겨울에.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오시면 한 분 한 분 다 저 친구가 꽃에 대해서 설명도 하고 상담을 다 해드려요.
얘는 어쨌든 다 내년에도 또 자라는 거죠. 마당에.
여름에 죽지만 않는다면은 네, 잘 수 있어요. 얘네가 장마 때 보통 많이 죽거든요, 죽으니.
아,
그게 땅이 예를 들어서 비가 왔는데 물이 좀 고여있는 땅이면은 거의 백 퍼센트 죽는다고 봐야 돼요.
아,
그 똥을 하는 애들로 보다 보니까.
아,
모래 그건 도대체 언제 산 거야?
어?
<laughs>
야, 이게 얼마나 좋은데.
네,
안녕하세요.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무 덥다. 아, 여기 변기 앉으면 딱 바로 연못뷰네.
어.
이거 내가 봤을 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거든?
어.
그러니까 연못에 대한 로망 같은 게 사실 나는 누구나 좀 한 번쯤 꿈꾼다고 생각을 해.
맞아, 맞아.
그래서 일단 너는 해봤잖아, 일단은.
어.
뭐 제대로 만든 건 아닌 것 같은데 보니까 어 아직은 뭐 지금 미완성이지만 그래도 먼저 해본 사람으로서 많은 것들이 나보단 더 많을 거 아니야.
아직, 어, 꾸며놔야지. 응. 응. 응.
그래서 좀 몇 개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 일단 이거 만드는데 땅값은 당연히 빼고 비용이 얼마 정도 들었어?
어. 근데 이게, 그, 포크레인 병이잖아.
응.
어떻게 보면은.
아, 포크레인만 있으면 된다.
그치? 그렇지. 왜냐면 지금 아직 꾸며놓지 않았으니까.
응, 응, 응. 그냥 파기만 하고 물, 물 넣은 거야, 설마?
땅 파고, 여기, 여기가 근데, 유공간이 있단 말이야.
<laughs> 어.
물 빠지는 그 관이 있어.
어, 어, 어.
이렇게. 그거 이제 좀 대충 막아놓고 물 받아놓은 거야. 근데 이게 땅이 원래 이제 그 바닥에다가 세면을 치던가 아니면은 뭐 비닐을 깔든가, 어, 그런 비닐 깔든가 그렇게 해야 돼.
응. 방수 처리를 하든가, 어.
근데 우리는 그냥 지금 그대로 해, 받았거든, 물을.
어, 그냥 흙에다가 땅만 파고, 어.
어, 근데 이게 땅이 엄청 딱딱한 거야, 여기가.
파봤는데,
어, 밑에가. 그래가지고 그냥 그대로 했어. 그대로 물 받아서 했는데 괜찮아.
어,
나쁘지 않더라고.
어.
근데 지금 이게 뭐냐면은 문제가 이 섬을 만들어 놨잖아.
응. 어, 저기 중간에.
어, 그나마 나무가 있기 때문에 저게 쓸려 내려가지 않는 거야. <laughs> 뿌리가 이제 있으니까 아무래도.
아, 그치.
그래서 뭐 다 심어놔야 돼, 막 지금. 그리고 또 물도 이게 고여 있으면 썩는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근데 알아보니까 수중 정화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
어. 어.
근데 나는 그거는 안 하고 연꽃.
어.
연꽃을 심어 놓으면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정화가 된대.
아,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연꽃을 쫙 깔아 놓는 거야?
어. 연꽃도 하고 여기 이제 주위에 꽃을 심어 놓으면은 뿌리를 내리면은 그나마 좀 덜 쓸어 내려가지.
응. 그치.
그런 식으로 이제 하려, 하려고 하는 거지.
아, 그리고 여기 또 그거 미꾸라지도 푼다면서.
어. 모기 유충 때문에. 예.
여기는 그러면 이제 그냥 놀러 오시는 분들도 여기 막 이용하고 그래도 되겠네, 그러면?
그치, 약간 포토존으로 써도 되고 여기서 뭐 차를 마시든 어떻게 보면은 실험 과정이라 보면 돼.
음, 음.
연꽃을 심어 놓고 정화되는 게 뭐 얼마나 걸릴지 그것도 궁금하기도 하고 솔직히.
음.
또 아는 지인분이 연꽃을 줄 수 있대. 그래서 어 그래서 몇 개 갖고 와가지고 해놓으려고.
아, 그냥? <laughs> 응. 음.
연꽃 넣으면 또 이쁠 것 같다고. 여기 이제 주위에 이제 창포 뭐 노란색 피는 거랑 보라색 피는 게 있어.
아.
그걸 여기 쫙 심어 놓고 노지활동 되고 계속 올라오는 거니까 그런 걸 심어 놓고 주위에 데크, 데크도 깔면 좋긴 좋은데 웬만하면은 우리 손으로 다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또.
음. 아. 약간 시골에 살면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뭐 시골에 살아도 사실 이웃을 그런 사람을 못 만나면은 또 지옥이 될 수도 있는 건데, 또 좋은 사람들 만나면은 또,
나는 근데 여기 지역, 지역이 사람들이 굉장히 잘해주거든, 어르신들이.
응, 음, 음,
근데 청년 귀농하신 분들 보면은 얘기 들어보면은 어 같은 강릉인데도 우리 지역은 아니고 다른 지역인데 좀 안 좋다 하더라고.
음. 너 또 아는 사람들 많잖아, 또. 어, 응.
그런 분들도 있고.
그래, 이게 진짜 case by case야, 진짜.
음,
그리고 또 본인이 어떻게 하는지도 중요하고, 어.
중요하지.
뭐 일단은 오늘은 연못을 또 친구가 만들었다고 해서 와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지금 카메라 상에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생각보다 엄청 큰 연못이에요.
음.
그래서 또 시간 되시거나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연못도 구경하고, 또 여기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꽃들도 구경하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인사할래? <laughs> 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아자 한 번만 해줘.
물론 아자야. <laughs>
<laughs>